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옆집 목사의 장세광 목사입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이 큰 은혜를 받고 이 세상을 담대히 헤쳐나가기를 소망합니다.
주님의 그 선하심 우리를 인도하십니다. 아멘. 주님의 그 선하심 날 지켜주시네. 주께 엎드려 나의 모든 삶 주님께 드리네. 주님의 그 선하심이, 주님의 그 선하심 날 인도하시네. 아멘. 주님의 주님의 그 선하심이 날 인도하시네. 주님의 그 선하심 날 지켜주시네. 주께 엎드려 나의 모든 삶 주님께 드리네. 주님의 그 선하심 날 인도하 주님의 그 선하심이, 예. 주님의 그 선하심 날 인도하시네. 주님의 그 선하심 날 지켜주 주께 엎드려 주께 엎드려 아멘. 주님께 드리네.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. 주님의 그 선하심이, 예. 주님의 그 선하심 날 인도하시네. 주님의 그 선하심 날 지켜주 주께 엎드려 주께 엎드려 나의 모든 삶 주님께 드리네. 주님의 그 선하심 아멘. 주님의 그 선하심 날 인도하시네. 예. 주님의 그 선하심 날 지켜주 주께 주께 엎드려 아멘. 주님의 그 선하심 날 인도하시네. 주님의 그 선하심 날 인도하시네. 주님의 그 선하심 날 지켜주시네. 주께 엎드려 나의 모든 삶 주님께 드리네.
주님의 그 선하심 날 인도하시네.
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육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. 사사기 십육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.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하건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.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당신의 비밀은 무엇입니까? 당신의 비밀은 무엇입니까? 입니다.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보면 비밀의 연속인 듯 합니다. 비밀이라는 것이 무슨 큰 일에 대한 것이 아닌 자신만이 알고 있는 것이 비밀일 듯 합니다. 우리는 어떤 사실에 대하여 남에게 공개하고 싶을 생각이 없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. 그것이 좋은 일일 수도 있고 나쁜 일일 수도 있는데 그것은 자신만이 아는 사실이라면 바로 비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에게 비밀은 무엇입니까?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잘 알려진 이야기입니다. 삼손과 들릴라라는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삼손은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아 남이 가지고 있지 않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것은 바로 힘이었습니다. 남들보다 뛰어난 힘으로 블레셋 사람을 천 명을 죽이는 내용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. 블레셋 사람들은 이 삼손을 잡기 위해 들릴라를 이용하게 되고 힘의 근원이 어디에서 나오는가를 알려준다면 은 천 개를 주기로 약속했습니다. 들릴라가 힘의 근원을 삼손에게 세 번을 물었는데 삼손은 세 번의 거짓말로 위기를 모면합니다. 하지만 끝내는 자신의 비밀을 들려주게 됩니다. 그 비밀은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고 말하게 됩니다. 이 비밀이 알려지게 되고 어떻게 됩니까? 마침내 삼손은 블레셋 사람에게 잡혀서 죽게 됩니다. 어떻게 보면 이 비밀은 하나님과 삼손만이 아는 비밀이며 약속이었을 것입니다. 삼손이 이 비밀을 말하지 않았더라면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더욱 선택받은 사사로서의 삶을 살았을 겁니다. 하지만 삼손은 자신의 비밀, 즉 하나님과의 약속을 말하게 됨으로써 그의 삶은 비밀을 말한 전과 후가 완전히 달라진 듯합니다. 우리도 하나님과의 비밀과 약속이 있습니다. 그 비밀과 약속은 무엇입니까? 바로 예수님을 우리 구원자로 믿고 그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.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지켜나갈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그러했을 때 우리의 삶에 지혜와 지식이 풍성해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.
어, 하나님 말씀 골로새서 이 장 이 절과 삼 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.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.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어, 삼손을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하고 복된 그 비밀을 예수 그리스도를 잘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이 풍성하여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비밀을 통하여 우리의 삶과 우리의 주변과 이 세상이 변화될 수 있는 그러한 날이 되기를 우리 모두 기도할 수 있도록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부, 성자, 성령 교통 감화하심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은 모든 자들 가운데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비밀을 알게 하는 모든 자들에게 영원히 축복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